오늘의 주제는 2025년 2월 인기 있는 낚시 밑밥통입니다. 5위 제품입니다. 가로 40, 세로 25, 높이 26cm인 멀티 살림통입니다. 아웃 포켓 디자인으로 다양한 물품 수납 공간이 있으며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하단부까지 일체형으로 누수에 강한 디자인으로 설계되었습니다. 4위 제품입니다. 바닥면 가로 35.5, 세로 23, 높이 26cm인 총 40m 용량의 밑밥통입니다. 블랙 색상에 레드로 포인트를 준 디자인의 하드형 EVA 재질이며 대형 지퍼를 적용하여 여닫기 편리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똑딱이 단추를 고정하여 반개폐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카본 문양이 특징인 EVA 소재로 방수 효과가 뛰어나며 강도가 좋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2위 제품입니다. 접이식으로 수납이 간편한 총 용량 35리터의 밑밥통입니다. 약 70kg의 강한 내하중에 가로 48, 세로 28, 높이 25cm입니다. 내마모 코팅으로 스크래치에 강하며 무게는 930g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길이 50, 세로와 높이는 28.5cm인 밑밥통입니다. 뚜껑에 메쉬 형태의 중앙 개폐구가 있는 것이 특징이며 가성비가 좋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